먹으면 무조건 살이 찌는 음식 일 번 설탕물. 말 그대로 설탕이 들어간 모든 물 종류입니다. 그래서 뒤에 당이 붙으면은 다 설탕물입니다. 그래서 콜라, 사이다, 과일 주스, 과당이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우유, 유제품, 유당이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술, 에탄올에다가 설탕을 첨가하면은 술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물, 찌개, 소스류 다 설탕물입니다. 설탕물 같은 경우는 액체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벌컥벌컥 하면서 한 번에 많이 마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살찝니다. 이 번 가루 음식, 과자, 케이크, 빵, 국수, 모든 밀가루 음식. 설탕물을 말리면은 가루 음식인데 초농축 탄수화물이 됩니다. 한 자리에서 탄수화물을 과섭취하기 딱 좋은 음식입니다. 그래서 살찝니다. 삼 번 반지방 음식입니다. 음식의 반이 지방입니다. 그래서 꽃등심, 차돌박이, 삼겹살, 마블링이 많은 모든 육고기 종류, 튀김류, 돈가스, 프라이치킨. 지방 같은 경우는 칼로리가 탄수화물이나 단백질보다 두 배가 많습니다. 근데 분리가 안 되기 때문에 먹기 시작하면은 지방을 과섭취하기 딱 좋은 음식입니다. 그래서 살찝니다. 이 세 가지 음식은 나쁜 음식들이 아닙니다. 균형을 깨트리는 음식들입니다. 우리가 한번 먹기 시작하면은 탄수화물, 지방을 쉽게 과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균형이 깨진 식습관을 만들어주는 그런 음식들입니다. 그래서 살찝니다. 무조건.